서울 새벽을 깨우듯 해외 외신들이 한 목소리로 던졌습니다. 한국이 드디어 미국의 핵정책 판도를 뒤흔들기 시작했다. 그 한 문장이 만들어낸 파장은 예상보다 거셌습니다. 방산업계와 외교라인은 즉시 정량 데이터를 꺼내 분석하기 시작했고, 전문가들은 이번 한미 팩트시트가 단순한 합의가 아니라 동북아 전략판을 다시 짜는 서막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오랫동안 미국은 일본에게만 특별 대우를 줬습니다. 1988년 이후 일본은 사전 승인 없이 20% 이상 고농축 우라늄까지 생산할 수 있는 세계 유일의 비핵 국가라는 특권을 누려왔습니다. 이건 미국 내부에서도 동맹 특혜의 상징이라고 불릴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흐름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해외 언론들은 이제 한국이 일본의 독점적 지위를 뒤집는 나라로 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변화는 숫자로 더욱 선명해집니다. 일본은 연간 6,000톤의 사용 후 핵연료를 쌓아두지만 한국도 매년 750에서 803톤을 배출하고 그중 94에서 96%가 재활용 가능한 고품질 자원입니다. 양은 적지만 효율과 품질은 한국이 더 높습니다. 그런데도 한국은 지금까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제약을 받아왔습니다. 20% 미만 농축, 반드시 양국 사전 서면 동의 필요. 하지만 이번 팩트시트에서 미국이 처음으로 전향적 검토라는 표현을 넣었습니다. 이건 외교적 수사가 아니라 전문가들이 말하듯 닫혀있던 문이 처음으로 실제로 움직인 순간입니다. 일본 모델이 당연했던 시대는 끝나고 이제는 한국이 테이블의 판을 다시 짜기 시작한 겁니다. 그동안 한국은 농축 재처리를 논의하는 한미고위급위원회는 2018년 이후 7년 동안 멈춰 있었습니다. 이 사실은 BBC 한국 분석에서도 강조됐는데, 한국의 기술 역량은 이미 G7급인데 제도는 OECD 최하위 수준의 통제를 받고 있다는 시각이었습니다. 그 괴리가 이번 협정으로 처음 좁혀지는 조짐이 나타난 겁니다. 한국이 2035년 협정 종료 이전에 조기 개정을 추진하려는 것도 바로 이 간극을 정면으로 깨기 위한 전략이라는 점을 해외 매체들은 공통적으로 지적합니다. 그런데 진짜 흥미로운 대목은 여기서부터입니다. 단순히 농축 재처리 논의가 재개되는 수준이 아니라 전작권 전환 일정과 맞물려 전략적 종속구조 자체가 바뀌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이번 SCM 공동성명에서 2026년 완전 운용 능력 검증을 명시한 것은 전작권 환수의 시간표가 사실상 나온 첫 사례입니다. 지금까지 미국은 전작권 전환에 대해 의도적으로 속도를 늦춰왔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한국군이 독자적인 핵연료, 핵경우, 방공지휘, 조기경보, 위성정찰 능력을 확보하면 연합지휘 체계를 미국 중심으로 유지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해외 군사 전문 매체는 이를 한국이 스스로의 전략 인프라를 회복하는 과정과 미국의 조율이 처음 충돌한 지점이라고 분석합니다. 미국 입장에서 한국의 농축 재처리 확대는 동북아 전략 균형의 완전한 재편을 의미합니다. 반면 한국 입장에서는 전작권 환수 조건을 충족하기 위한 핵심 기술 기반이라는 점에서 반드시 필요한 선택입니다. 한국의 원전 기술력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점은 업계에서 공인된 사실입니다. APR 1400은 UAE 바라카 원전을 포함해 세계적으로 가장 높은 가동률을 유지하며 미국 NRC 인증까지 확보한 유일한 비미국 원전 모델입니다. 즉, 기술력은 갖췄지만 제도적 족쇄만 남은 상태였던 겁니다. 특히 군사 전문가들이 주목하는 지점은 재처리 권한 확대가 해군 원자로 연료 설계와 직결되는 구조라는 점입니다. 한국이 차세대 핵추진 잠수함에 필요한 연료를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뿐입니다. 미국의 공급 혹은 자체 생산. 일본이 고농축 우라늄까지 접근 가능한 권한을 확보했다면 한국이 동일 구조를 추구하는 것은 전략적으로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해외 외신들은 이번 변화를 두고 다음과 같은 관측을 내립니다. 전작권 전환과 핵연료 권한 확대가 결합하면 한국은 사실상 G7을 넘어서는 전략자립 국가의 구조에 들어선다. 이 구조가 등장하는 순간 일본 중심의 기존 규칙은 크게 흔들리게 됩니다. 해외 분석가들이 오늘 한국에 쏟아내는 관심은 바로 이 점에 맞춰져 있습니다. 한국이 드디어 판을 뒤집기 시작했다. 해외 전문가들이 최근 가장 예민하게 분석하고 있는 지점은 한국의 기술 축적 속도가 기존 핵연료 규제 체계를 무너뜨릴 만큼 빠르게 확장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미국이 일본에 제공했던 포괄적 사전동의는 일본만이 원전 연료주기 전 단계의 산업 체계를 갖추고 있다는 논리를 전제로 만들어진 제도였지만 지난 10년 동안 한국이 보여준 수치는 이 전제를 완전히 흔들어 놓았습니다. 특히 원자력 에너지와 군사기술이 결합된 민군복합 분야에서 한국의 성능 데이터가 공개되는 순간마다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일본이 누렸던 독점적 지위가 사실상 붕괴했다는 평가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일본이 설계 건설한 로카쇼 재처리 시설은 연간 800톤 재처리를 목표로 하고 있으나 공정 효율은 72에서 75% 사이에서 정체되어 있습니다. 반면 한국이 최근 실험 운전 중인 건식 재처리 기술은 전해환원 회수율이 69%대를 넘어섰고 기술진이 2028년 달성 목표로 내세운 효율은 81%입니다. 재처리 효율이 6%만 올라가도 연료 단가가 톤당 약 2천만 원 절감되는데 한국의 12%포인트 상승은 일본이 따라갈 수 없는 경제성 우위를 의미합니다. 해외 원전 경제 전문지에서는 이 수치를 보며 한국은 재처리 기반 경제성을 일본보다 18에서 21% 우위에서 확보했다는 분석을 냈습니다. 일본이 미국으로부터 특혜에 가까운 사전동의 구조를 얻어낸 명분이 일본의 높은 재처리 효율이었다는 점을 생각하면 지금의 기술 변화는 제도적 균형을 뒤흔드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한국은 원전 연료봉 제조 기술에서도 정밀도에서 앞서갑니다. 연료봉 제조 과정에서 발생하는 가공 오차 허용치는 한국이 5 마이크로미터 수준, 일본은 12에서 15 마이크로미터 수준입니다. 작은 오차가 전체 연료 어셈블리 효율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큽니다. 정밀도가 높아질수록 고온 고압 상태에서의 연료 변형 가능성이 줄어들며 월성 신고리 UAE 바라카에서의 98%대 가동률은 이 정밀도가 만든 결과입니다. 일본의 원전 가동률이 30%대 머무르는 것과 대비되며 기술 축적량의 격차는 해외 분석 기관들이 한국을 G7 원전 국가 이상의 연료주기 완성 국가로 분류하는 근거가 되어갑니다. 방산업계 내부 자료에서는 원자로 설계 데이터의 축적량이 국가 기술력을 결정하는 핵심이라는 분석이 반복됩니다. 일본이 지난 수십 년 동안 축적한 함정용 원자로 시뮬레이션 데이터는 약 600만 건 수준이며 이는 대부분 연구용 소형 원자로에 한정됩니다. 반면 한국은 장보고 3 배치 2 설계를 위해 12년간 누적한 데이터가 약 3,800만 건에 달합니다. 이는 일본의 6배 이상입니다. 더 충격적인 수치는 열효율 비교입니다. 한국 70메가와트급 원자로는 실제 운전 데이터를 기반으로 92% 열효율을 기록했는데 이는 미국 버지니아급 최신 블록의 88에서 89%보다 앞서는 수준입니다. 출력 수치만 보면 한국이 작아 보일 수 있지만 열효율과 전력 변환 그리고 진동 억제 성능은 이미 세계 상위권이며 이 수치는 일본이 독자 개발 불가능하다고 평가되는 장점입니다. 이런 열효율 구조는 군사적 측면에서 특히 중요합니다. 잠수함 내부의 소음 수준은 원자로 펌프 터빈이 발생시키는 미세 진동에서 결정되는데 한국형 원자로는 구조적 설계 덕분에 미국 디젤 AIP 병행형 대비 최대 34% 소음 저감 효과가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일본은 잠수함 기술은 강하지만 핵추진 플랫폼을 갖지 못하고 있으며 그 이유가 비확산 구조가 아니라 원자로 설계 역량 부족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결론입니다. 동시에 한국은 정찰 지휘 체계에서도 일본을 크게 앞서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한국은 미국 외 국가 중 유일하게 SAR 0.3m급 위성을 5기 체계로 구축했으며 궤도 데이터에 따르면 지구 재방문 주기 평균 2시간을 기록합니다. 일본의 정보 수집 위성은 8에서 12시간 주기로 회귀하기 때문에 실시간 작전 인지 능력에서 4배 이상의 격차가 생깁니다. 이 격차는 군사적 의미가 단순한 속도 차이를 넘어 전작권 환수 조건을 충족하는 핵심 기반이 됩니다. 전작권 환수가 본격화되면 한국군은 독자 지휘 체계를 기반으로 전장을 통합 운용해야 합니다. 이 단계에서 핵심은 미국에 의존하던 핵심 정보 인프라를 한국 기술로 대체하는 것이었고 바로 그 역할을 SAR 위성 통합전장관리체계 국산 조기경보망이 담당하기 시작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위성과 잠수함 기술이 하나로 묶이면 한국은 독자 핵전력 통제 능력을 가진다고 분석하며 이 구조가 일본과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를 만든다고 강조합니다. 일본은 고농축 우라늄을 생산할 수 있는 제도적 권한은 있지만 이를 활용할 원자로나 잠수함이 없습니다. 반면 한국은 제도만 부족했을 뿐 기술, 산업, 전력의 삼각축은 이미 완성 단계입니다. 외신들이 특히 흥미롭게 분석하는 지점은 한국의 원전 수출 확장력이 일본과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크다는 사실입니다. 세계 원전 건설 수주에서 APR 1400은 프랑스 EPR보다 공정기간이 22개월 짧고 미국 AP1000보다 건설 비용이 약 15% 저렴하며 가동률은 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올해만 해도 사우디, 폴란드, 체코가 한국형 모델을 검토하고 있고 폴란드는 한국 업체의 공정 참여 비중을 최대 70%까지 논의한 상황입니다. 이 구조는 세계 연료주기 시장에 한국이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기반이 되며 일본은 이 시장에서 사실상 경쟁력을 상실했습니다. 여기에 한국은 잠수함용 고효율 저농축 연료뿐 아니라 일본과 동일한 조건의 고농축 우라늄까지 접근할 수 있는 기술적 역량을 확보했다는 평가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전문가들이 내부에서 공유한 자료에 따르면 한국이 20% 이상 고농축 연료로 전환할 경우 추진 지속 시간이 AIP 대비 12배, 디젤 기반 잠수함 대비 40배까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일본이 해상자위대 핵잠을 현실적으로 도입하지 못하는 이유는 기술적 기반의 부족과 열효율 저하 때문입니다. 미국 역시 핵잠 기술을 가장 빠르게 흡수할 수 있는 잠재국은 일본이 아니라 한국이라는 보고서를 작성한 바 있으며 이 보고서는 올해 미국 군사전략 자료집에 인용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단순한 정책 변화가 아니라 동북아 전략 구도의 재편을 의미하며 한국이 전작권 환수와 핵연료 권한 확대를 동시에 챙기는 완전히 새로운 군사외교 시대의 출발점이 됩니다. 다음은 25년 11월 14일 한국이 핵 재처리하면 바뀌는 것들 영상입니다. 여러분, 한국이 핵연료 재처리 권한을 확보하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지금부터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상상도 아니고 희망도 아닙니다. 이미 쌓여있는 데이터와 숫자가 예고하는 대한민국의 다음 단계입니다. 먼저 지금 한국이 매년 버리고 있는 자원부터 보시죠. 한국 원전 26개에서 나오는 사용 후 핵연료 연간 750에서 803톤입니다. 어떤 해에는 820톤까지 치솟은 적도 있습니다. 놀라운 건 이 안에 94%에서 96%가 다시 쓸 수 있는 자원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매년 760톤급 전략 비축 창고가 버려지고 있는 겁니다. 이걸 재처리 기술로 다시 꺼내면 플루토늄 8.1에서 10.4톤입니다. 그리고 핵연료로 환산하면 110에서 147톤입니다. 이 정도면 원전 한 기를 24개월에서 33개월, 거의 2년 반 동안 돌릴 수 있는 에너지입니다. 지금까지 한국은 이 수천억 원짜리 금광을 고준위 폐기물이라고 부르며 그냥 묻어왔습니다. 하지만 재처리가 허용되는 순간 이 묻혀있던 800톤이 그대로 전략자원 창고로 바뀌는 겁니다. 이제 해군 이야기를 보겠습니다. 한국형 핵잠 원자로부터 알아보겠습니다. 70메가와트급 모듈 한 기를 돌리기 위해 필요한 연료량은 고작 0.48톤에서 0.73톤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 연료는 한 번 넣으면 25년에서 32년 동안 교체가 필요 없습니다. 보통 저농축 핵연료를 사용하면 10년 전후로 잠수함을 반으로 갈라야 하지만 한국은 출력을 낮추는 대신 사용기한을 늘렸습니다. 그리고 이건 전쟁 개념이 달라지는 숫자입니다. 디젤잠이 3주마다 숨을 쉬어야 했다면 핵잠은 한번 숨쉬고 바다 밑에서 수십 년을 움직이는 겁니다. 그런데 한국이 재처리를 확보하면 무슨 일이 생기느냐? 이 핵심 연료를 외국 승인 없이 한국이 직접 뽑아낼 수 있습니다. 즉, 한국 핵잠은 더 이상 미국의 승인도 외국의 허락도 필요 없습니다. 가고 싶은 곳이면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남중국해도 괌 주변 해역도 인도양까지도 단일 연료주기 안에서 25년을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만약 한국이 향후 육척 체계를 구축한다면 해외 의존 비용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1조 1천억에서 1조 5천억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절약이 아니라 전투력이 됩니다. 이 힘이 해군 장기작전 플랫폼으로 고스란히 올라갑니다. 그래서 한국의 잠수함 전력은 지킬 힘에서 지구 반대편까지 움직일 힘으로 바뀌는 겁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 작전 반경을 보겠습니다. 지금 한국 해군이 현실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범위는 1600km 수준입니다. 그런데 연료주기 독립이 확보되면 이 반경이 4000km 이상으로 뜁니다. 그리고 여기엔 중요한 공식이 하나 있습니다. 작전 면적은 반지름의 제곱에 비례한다는 것. 그래서 계산해보면 1600km일 때 작전 면적은 804만 제곱킬로미터, 하지만 4000km로 확대되면 5026만 제곱킬로미터까지 넓어집니다. 무려 6.2배입니다. 이건 해군이 바뀌는 수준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해양강국 체급으로 강제 승급되는 숫자입니다. 여기서 산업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 없습니다. 한국의 금속 단조 산업, 국내에서 바로 생산 가능한 고강도 단조품이 2만에서 3만 톤, 연간 전체 단조 생산량은 12만 톤입니다. 그런데 재처리가 허용되는 순간 이중 1만 4천 톤 이상이 바로 연료주기 부품으로 투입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조선, 자동제어, 플랜트, 방산, 고온 소재까지 전부 붙으면 한국은 말 그대로 국가 단일 공장이 됩니다. 이 구조가 가능한 국가는 미국, 프랑스, 러시아, 중국, 그리고 한국입니다. 넷에서 다섯으로 늘어납니다. 그 다섯 번째 이름이 대한민국입니다. 원전 수출 시장으로 시선을 옮기면 변화는 더 거대해집니다. APR 1400은 건설 기간 54개월, 지구상에서 가장 빠릅니다. 프랑스는 120개월, 핀란드는 170개월, 일본은 144개월 이상 걸립니다. 한국은 이걸 절반 이하로 끝냅니다. 여기에 연료 패키지, 유지관리, 재처리 서비스가 붙는 순간 한국의 패키지 가치는 급격히 상승합니다. 건설비는 8에서 12% 절감, 납기는 9에서 14개월 단축, 유지관리 패키지는 2.6에서 3.1배 매출 상승합니다. 그리고 전체 시장 규모는 7조에서 14조 원까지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건 수출이 아닙니다. 국가 단위 전략 시장을 먹는 겁니다. 한국이 미국, 프랑스, 러시아와 나란히 원전 연료, 정비, 재처리 풀 패키지를 제공하는 세계 5번째 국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 얘기를 빼놓을 수 없죠. 미국은 지금 핵연료 공급망의 27%가 붕괴된 상태입니다. 농축 점유율은 4%입니다. 반면 러시아가 40%, 유럽이 30%이고 중국이 급상승 중입니다. 이 때문에 현재 미국은 더 이상 혼자 원전을 지을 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솔직히 미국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없으면 안 되는 것을요. 한국이 재처리를 확보하는 순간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에서 한국은 옵션이 아니라 중심축이 됩니다. 그리고 일각에서 일본을 얘기하는데 현실적으로 일본은 후보가 아닙니다. 일본은 조선과 단조, 잠수함과 자동 제어가 전부 분절되어 있어서 통합 생태계가 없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 선택지는 하나입니다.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이제 전략무기 독립의 마지막 조각입니다. 전문가들은 국가가 전략무기를 완전히 통제하려면 네 가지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제조, 공급, 운용, 그리고 연료로 분석합니다. 현재 한국은 지금까지 세 개는 이미 갖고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 연료 통제권만 없었죠. 그런데 재처리가 허용되는 순간 이 네 가지가 비로소 완성됩니다. 미국, 러시아, 프랑스 이 세 나라만 가지고 있던 완성형 전략 통제권, 여기에 대한민국이 추가됩니다. 이건 기술 하나를 얻는 게 아닙니다. 문명의 계층이 올라가는 겁니다. 사실 이 협상 과정은 더욱 극적이었습니다. 미국 상무장관이 협상 마지막 단계에서 문제의 문구를 통째로 삭제하라고 요구했고 심지어 한미 정상이 공유한 큰 틀의 합의까지 뒤집으려 했습니다. 국내 보도에 따르면 최종 문구가 팩트시트에 실린 것은 발표일에서 2분 직전이었다고 합니다. 한 줄을 넣느냐 마느냐에 한미가 머리를 맞대고 신경전을 벌인 셈입니다. 미국은 비확산 원칙이 흔들릴 것이라 우려했고 한국은 일본과 유사한 수준의 농축 재처리 권한 확장을 목표로 단호히 맞섰습니다. 여기서 미국이 끝내 문구를 넣어준 이유는 명확합니다. 지금의 한국은 협상 대상이 아니라 전략 파트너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재처리 농축 기술은 단순한 기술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국가의 핵심 원료 접근권이며 향후 핵연료 주기 완전 자립의 초석이고 더 나아가 한국형 핵잠수함 연료 공급 안정성까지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즉, 이 권한을 가진 국가는 바다에서 100년의 전략을 펼 수 있습니다. 해외 군사분석가들이 한국이 일본과 유사한 급으로 핵연료 주기 영역에 접근하는 초입에 들어섰다고 평가하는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일본은 연간 800톤 재처리가 가능한 로카쇼 시설을 갖고 있고 플루토늄을 45톤 이상 보유해 미국과의 협상력도 막강합니다. 한국은 그동안 0톤 재처리 금지였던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이번 팩트시트는 이 고착된 구조를 흔드는 최초의 신호였습니다. 즉, 이번 팩트시트는 기술 협상이 아니라 한미 전략 구조의 대전환 선언에 가깝습니다. 지금 한국은 원자로 기술, 연료 주기 기술, 조선 잠수함 기술, 그리고 국제적 신뢰도까지 모두 갖춘 국가입니다. 미국이 한국을 바라보는 시선도 예전의 수동적 동맹이 아니라 대체 불가능한 능동적 파트너로 바뀌고 있습니다. 해외 외신은 이를 한국 핵심 기술 자립의 분기점이라고 규정했고, 이 팩트시트는 그 거대한 변화의 문을 여는 첫 열쇠였습니다.